은퇴하고 나면 걱정되는 것이 금융생활에 대한 것일 겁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이전에 금융에 대한 어떤 정보를 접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더욱더 그 불안감이 큰데요. 은퇴기 금융생활 가이드라는 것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속에 나타난 여러 가지 흥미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크게 은퇴기의 재무 설계를 어떻게 할지, 목표를 설립하고 자산관리를 하고 소득을 확보하고 노후 자금에 대한 아주 핵심적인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주거에 대한 것들, 그리고 건강한 은퇴 생활, 아름다운 생애 마무리를 위한 준비라고 이렇게 4개의 챕터로 내용을 알차게 가장 핵심적인 것을 중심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첫 번째로 은퇴기의 재무 설계에 대해서 알아보는데요. 은퇴기의 목표를 어떻게 설립하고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는지, 또 은퇴에 부족한 소득을 확보하는 방법과 노후 자금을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 책자에 나와 있는 아주 핵심적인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제가 생각하는 아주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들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요. 마지막에 4가지 꿀팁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노후에 이루고 싶은 생애 목표가 무엇인지를 정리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은퇴 라이프스타일은 여가, 가족, 건강, 일, 재무, 사회 활동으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과연 두 번째 또는 세 번째, 네 번째 삶에서는 어떤 그 단계에서는 궁극적으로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설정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주된 일자리나 첫 번째 직장에서는 어떠한 가족의 생계를 위하여 또 가족의 안전을 위하여 이러한 돈을 버는 쪽, 이런 쪽에 좀 집중하고요. 자신이 성공하고 이런 것에 관심이 있는 삶이기 쉽습니다. 그런데 주된 일자리가 끝나고 나이가 들게 되면은 이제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는데 그 인생에서의 자기의 목표는 무엇인지 여기에 대해서 정말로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은퇴하고 나면 이제 관심 있는 부분이 국민연금입니다. 아무래도 이전에 우리나라 사람들은 부동산 자산이 좀 많은 편이고요. 특히 연금에 대한 준비가 아직까지는 철저하지 않기 때문에 나라에서 주는 국민연금이 굉장히 큰 혜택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전체 평균을 보게 되면 약 생각보다는 크지 않은 한 50만 원 정도를 수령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는 점차 나이가 젊은 분이 될수록 그 금액은 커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 52년 전에 태어나셨다면 노령연금은 60세부터 받으셨고요. 조기 노령연금은 그보다 5년 전에 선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보다 조금 더 늦게 할 수 있는데 그에 따라서 받는 혜택은 실제로 더 차이가 나니 이런 부분은 세밀히 살펴보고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합니다. 58년 개띠로 불리는 베이비 부머인 경우에는 62세에 노령연금을 받게 되고요. 조기 노령연금은 57세에 받게 됩니다. 2차 베이비 부머라고 할 수 있는 69년생 이후에는 65세가 돼서야 받을 수 있고 조기노령연금은 60세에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신청하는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청구서를 작성을 해서 국민연금공단 각 지역에 있는 지사에 신청을 하면 됩니다. 제가 강조하는 부분은 노 시니어 삶에 있어서 국민연금이 차지하는 비중은 상당히 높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국민연금공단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굉장히 고객 대응이 상당히 친절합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의심이 있다면, 궁금한 게 있다면 전화를 하거나 직접 찾아가서 이야기를 하면 시스템적으로 굉장히 잘 돼 있고요. 특히 이제 스마트폰에서도 국민연금에 관련돼서 조회할 수 있는 앱이 있으니 그것을 다운받으면 나의 예상 은퇴 연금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한 것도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기초생활보장제도는 국가 차원에서 전체 인구 대비 상대적으로 어떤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어떠한 사회 안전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은퇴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자신의 상황이 여러 가지로 바뀔 수 있는 가능성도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읍면동의 주민센터를 방문하시면 되는데요. 거기에 보시면은 복지민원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거기 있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고생하시면서 친절하게 대응을 하는데 최근에 그런 경우도 봤습니다. 아주 심심해서 어쩌면 너무 외롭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지만 너무 자주 방문을 하면서 일에 조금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러한 피해를 주는 그런 어르신들, 또 소리를 지르시는 분들도 가끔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닌 것 같고요. 너무나도 많은 도움을 주는 실생활의 현장에 있는 우리 공무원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존중하면서, 그러나 자신의 문제에 있어서 심각한 문제는 정말 마음을 열고 그분들과 상담을 하면 모든 구체적인 문제들의 해답을 얻을 수 있는 곳이 주민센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이유는 지자체의 강화 그리고 지역사회 강화에 따라서 정부의 모든 정책이나 이런 단위가 읍면동 주민센터를 중심으로 벌어지기 때문에 특히 복지와 관련된 것은 그 지역의 가장 정확한 정보를 가장 빠르고 쉽게 또 편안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후 자금에 대해서 과부족을 산출하라 그러면 일반적으로 막연하게 얼마가 필요하다 하겠지만 여기 있는 표처럼 간단히 얼마가 필요하고 얼마를 살 건지 계산을 하면은 과부족 금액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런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매월 예상하는 생활비가 얼마고 매월 발생하는 생활비의 부족분이 얼마인지를 정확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요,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줄일까? 크게 봤을 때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하나는 지출을 줄여가지고 나가는 비용을 더 줄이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들어오는 것을 조금이라도 늘리는 것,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현금 흐름이라고 하는데요. 어떠한 노후에 몇 억이 필요하더라 이런 막연한 개념보다는 실제로 매달 얼마나 월 소득을 흐르게 할 것이고 내가 어떻게 생활할 것인지, 부족한 것은 어떻게 채울지, 그것이 가족에 대한 도움이라든지 또는 나라로부터 얻는 도움이라든지 이런 것까지도 치밀하게 생각을 하고요. 가급적 노인 일자리 등을 통해서 작지만 약 30만 원 정도를 채워놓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노인 사기, 금융 사기가 굉장히 심한데요. 이것에 의해서 금융감독기관에서도 굉장히 주의를 기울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메신저 피싱 사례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낚아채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카톡으로 이렇게 얘기되는 것, 특히 딸인 것을 가정해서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항상 한 번 더 의심하고 한 번 더 되짚어보고 직접 딸에게 전화를 건다거나 딸의 위치를 확인한다거나 이런 식의 한 번 더 생각하는 것들이 꼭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스미싱이라고요. 문자에 어떤 링크가 있어서 그것을 클릭을 하면 이제 어떤 그 파일이 심어지면서 문제가 발생하는 건데, 모르는 사람에게 오는 문자, 모르는 사람에게 오는 전화는 굳이 받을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살아가다 보면 굉장히 중요한 전화다, 중요한 내용이라고 하면 어떤 형태로든 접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급적 잘 모르는 것들, 특정 링크가 포함된 이런 것들은 무조건 삭제하는 것이 좋다라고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대출 사기 또한 심각한데요. 최근에 이제 코로나나 이런 거로 인해서 금융적인 어떤 부족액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이런 경우에 쉽게 생각하는 게 이제 대출을 생각을 하는데요. 역에 대해서 역으로 생각할 것은 NH농협 굉장히 큰 기업이고 국민은행, KB 신한은행, 우리금융 이렇게 나오는데 이름만 들어보면 대단해 보입니다. 저도 한번 그런 전화가 와서 실제로 확인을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신한은행에 무슨 지점에 무슨 대리 이 정도까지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믿을만 하죠. 그래서 한번 실제로 그런지 하고 전화를 해보고 그 지점에 해보니까 그런 사람은 있지 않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정도로 굉장히 교묘하기 때문에 나에게 정말 상식에서 벗어나는 정도의 혜택을 준다, 이런 문자가 온다, 이런 것들은 대부분 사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접근하는 게 맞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금융당국에서는 이러한 보이스피싱에 대한 피해 예방에 대해서 일단 전화로 정부기관이라면서 돈을 직접 이체를 요구한다거나 또 대출 이런 것을 금융회사를 빙자해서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 특히 선입금을 한다거나 또 이런 얘기도 많습니다. 고금리 대출을 먼저 받아서 상환을 하면 신용점수가 올라서 저금리 대출이 가능하다. 이러한 거짓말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할 때 아주 현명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당하는 사례입니다. 그래서 한 번 더 잠깐 멈춰서 실제로 그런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정말 나에게 중요한 일이라면 어떤 형태로든 연락이 올 것이기 때문에 굳이 중요하지 않은 부분들은 의심해보고 이런 것을 막는 것이 지금처럼 특히 스마트폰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는 세상에 더욱더 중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은퇴기 재무 설계에 대해서 다뤘는데요. 크게 저는 네 가지를 꼽습니다. 첫 번째, 정말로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는 삶의 목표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정말 어떤 웰다잉, 어떤 삶의 흔적을 남기고 싶은지를 고민해서 그것을 명확하게 기록하는 게 첫 번째 단계고요. 두 번째는 노후의 월 생활 기준으로 얼마가 정확히 필요할지를 세밀하게 꼼꼼하게 생각하고 가계부를 작성하다 보면 실제로 얼마가 필요한지 이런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요, 노년의 삶에 있어서 지역사회 공공기관과 친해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곳에서 정말 나를 위한 복지 정책이나 이러한 가장 세밀한 혜택을 지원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그곳에는 시간이 되면 들르고 또 전화로 물어보고 대신에 그런 분들이 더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게 정말 존중하는 마음으로 그분들이 정말 자신의 문제를 들여다보고 풀어줄 수 있게, 특히 복지 상담하시는 분들의 스트레스가 어마어마한데요. 이런 것들에 오히려 그분들을 응원하고 이런 지역사회에서 도움이 되는 어르신이 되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많은 시니어들이 경륜을 가지고 경험한 건데요. 나에게 터무니없거나 상식적이지 않은 것이 접근이 된다면 그것은 사기일 확률이 100%라고 보는 것이 맞겠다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더 나은 시니어 삶 공동체를 연구합니다. 감사합니다.